자, 요거 세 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개인적으로 테라토! 테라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표 뽑기입니다. 자, 오늘 losa 공식 비제이 공비 지원금이 나왔거든요. 요거 한번 탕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아두고 쌓아두고 이런 거 없어요. 들어오는 고날 해결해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눈여겨봤던 오멘 장비 뽑기 요거 한번 할 거고요. 그 다음은 커스텀 메달도 있는데 금주의 상품에서 신유니크 영구장비 보급이 있거든요. 여기서 트이르 장비가 나온다고 하네요. 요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멘 장비 이거 팔린 구매 개수, 아니 팔린 개수만 봐도 알겠지만 지금 나온 것 중에서는 오멘 장비가 제일 혜자입니다. 투구랑 망토가 좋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도 피격기로도 충분히 좋은 장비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유니크 장비가 하나도 없다 싶으면은 오멘 장비 뽑기 추천드립니다. 미드나잇도 나쁘진 않지만 오멘 장비가 우선이에요. 망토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전 망토가 없거든요. 망토 하나 보고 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laughs> 장난하지 마세요. 장난하지 마세요. 저 몸이 좀 오늘 아프거든요. 죽습니다. 망토 주세요. 아니, 오멘 장비 뽑기에 돈 다 쓰, 장난하세요? 적당히, 적당히 하세요. 이제 갑옷 두 개, 투구 한 개 나왔으면 갑옷이 왜 나와? 장난하지 마세요. 적당히 하세요. 자, 그렇지. 아, 편안. 아, 진텐으로 화날 뻔했네. <laughs> 아, 진텐으로 욕할 뻔했네. 아, 공식 비제이가 된 이후로부터는 어, 우리 아이오 행님들, 이제 아이오 아닌가? 벨로프인가? 어, 우리 벨로프 행님들 쪽으로 오줌도 안 누는데 제가 쌍욕 갈 뻔했네요. <laughs> 어, 좋습니다. 망토 감사합니다. 야, <laughs> 장난 아닌데, 어, 오멘 장비 뽑기를 하려고 했던 분들 참고하세요. 아, 장난 아니네요.
네, 공비 지원금 나왔어요. 십만 골드. 최우수는 아니고 그냥 일반, 일반 그거 기본 보상이 활동을 거의 안 할 때 주는 거더라고요. 어쨌든 사만 이천 원 남았는데 여기서 삼천 원은 참고로 제 돈이에요. 어, 저 악세 충전기 살라고 육천 원이다. 어, 육천 원은 제 돈입니다. 그래서 사만 이천 원에서 육천 원 빼면은 삼만 육천 원 되겠죠? 아, 제가 오늘 몸이 안 좋기 때문에 기침 이해해주세요. 예. 그리고 이제 신 유니크 연구 장비 보급 여기서 세 번 뽑을 수가 있는데, 조금 전에 갑옷 사 스택 쌓았죠? 예, 갑옷 사 스택. 갑옷이 나쁘지 않다고 했는데 네 번씩이나 나오다니 개쓰레기가. <clears throat> 어쨌든 자, 요거 세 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개인적으로 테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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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잠깐만요. 나 죽겠다. 자, 어쨌든 티르 투구가 원티에 나왔고요. 일 티에 나왔고요. 자, 여기서 멈추면 음표 뽑기가 아니죠. 자, 두 번 더 뽑을 수가 있는데 <coughs> 여기서 티르 갑옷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르 갑옷. 여기 지금 미드나잇이랑 티르랑 또 뭐가 섞이더라? 포세이돈까지 섞이나? 나쁘진 않아요. 아, 나빠요. 나빠요. 티르 말곤 다 나빠. 응, 나빠. 오케이? 자, 갑니다. 티르 갑옷 감사요. 감사링 감사. 음, 한 번 더 뽑을 수가 있거든요. 예, 한 번 더 뽑을 수가 있는데 이걸 뽑아야 되나? 자, 못 바꾸죠? 갑니다. 뭘 망설여. 티르 갑옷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욕박을 뻔했다. <laughs> 욕박을 뻔했네요. 이야, 포세이돈 장신구 이 연속으로 두 번 나오는 거는 에바가 아닌가 싶은데. 당근 주고 병을 줘버리네.